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장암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흔한 암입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발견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설사, 복통, 빈혈 같은 증상들은 쉽게 놓치거나 다른 가벼운 질환으로 오인되기도 하죠. 특히 젊은 층에서도 대장암 진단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는 아직 불분명하지만 유전, 환경 노출, 생활습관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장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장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가장 흔한 실수와 습관들, 그리고 여러분도 꼭 피해야 할 것들을 지금부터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 가족력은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가족력은 대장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대장암 진단을 받은 사람 3명 중 최대 1명은 가족 중에 대장암 병력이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미국 암학회에 따르면 암이 가족 내에서 발생하는 데에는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조합 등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친척의 건강 상태가 개인의 대장암 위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가족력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부모님, 사촌, 삼촌 등 가족 구성원 중 대장암 진단을 받은 적이 있는지 부모님, 형제자매 또는 다른 친척에게 꼭 물어보세요. 예를 들어 직계 가족 중 대장암에 걸린 사람이 있다면 조기에 검진을 시작하라는 권고를 받게 될 거예요. 대장 건강은 유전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 대장 내시경이나 선별 검사를 절대 놓치거나 미루지 않을 거예요. 젊은 성인들 사이에서 대장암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성인의 1% 미만으로 발병률이 낮은 대장암은 여전히 드물지만 발병률 급증으로 인해 조기 검진과 진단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죠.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과 같은 염증성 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질환이 대장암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족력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도 대장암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무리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더라도 특정 연령에 도달하면 반드시 검진을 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검진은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3. 어떤 이상하거나 비정상적인 증상도 무시하지 않을 겁니다. 전국의 의사들도 많은 젊은 성인들이 자신의 비정상적인 증상이 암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게다가 나이가 젊기 때문에 의료진도 즉시 문제를 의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진단 지연과 더 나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연구 결과가 보여줍니다. 핵심은 무엇일까요? 자신의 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평소 배변 습관의 변화가 생겼다면, 예를 들어 항상 제 시간에 배변을 하다가 변비가 자주 생기거나 대변에서 피가 나오거나 복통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설사, 피로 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빈혈도 의학적 검진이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의 증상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다른 의견을 들어보세요.
정말 걱정된다면 계속해서 진료를 요청해야 합니다. 4. 건강한 생활 습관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않을 겁니다. 대장암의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대장암 사례의 절반 이상이 조절 가능한 생활습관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흡연, 음주 그리고 좌식 생활 습관은 대장암 위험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식단 또한 큰 역할을 합니다. 붉은 고기와 지나치게 가공된 식품의 탄산음료, 사탕, 쿠키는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것과 관련이 있는 반면 채소, 과일, 통곡물은 위험을 낮추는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대장암에 대한 완벽한 예측 인자는 없지만 전 세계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이 대장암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5. 똥 이야기는 절대 피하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똥에 대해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할수록 관련 낙인을 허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연필처럼 가늘거나 혈변처럼 불규칙한 배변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유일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지 않고서는 자신의 상태가 비정상적인지 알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똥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부끄러울 수 있지만 우리는 꼭 해야 합니다. 똥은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이며 똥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대장암 전문의가 대장암 예방을 위해 절대 하지 않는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가족력 무시, 검진 미루기, 이상 증상 무시, 건강하지 못한 생활 방식, 그리고 배변에 대한 이야기 회피였습니다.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암인 만큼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습관을 피하고 자신의 몸에 더욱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대장암을 예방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